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 사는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제가 여기에 이렇게 오늘 사연을 올리게 된 이유는 세상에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도 뻔뻔하게 살아 숨쉬고 있다는 걸 세상에 알리기 위함입니다. 저희 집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시고 어머니 혼자서 저희를 키우셨어요. 어머니는 본인이 먹고 있는 데에 들어가는 것을 아껴서 다 저희에게 쏟아 부으셨어요. 본인 옷은 항상 찢어져도 손수 바느질해서 꿰매어 입으셨고 먹는 것도 배가 고파서 더 이상 못 버틸 때 드셨어요. 그렇게 아끼고 아껴서 저희에겐 새 것들만 사주셨어요. 그런 저희 집에서 저와 2살 차이인 언니는 집안의 유일한 자랑이었어요. 언니는 무엇을 하든 저보다 월등히 뛰어났거든요. 외모면 외모, 성적이면 성적, 뭐 하나 빠진 곳이 없었죠. 학교에서 시험만 치면 늘 전교 1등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았어요. 저도 공부를 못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언니에 비하면 새 발의 피였어요. 저는 늘 언니가 존경스럽고 배울 점 많다는 것을 느꼈어요. 언니는 충분히 명문대를 가고도 남을 성적이었지만 우리를 키우느라 제대로 쉬어본 적 없는 홀어머니 때문에 대학을 포기하게 되었어요. 대신 자격증을 따서 일찍이 회사에 취업을 한 거예요. 첫 월급은 어머니께 다 드리고 그 다음 월급들은 조금씩 차곡차곡 모아서 제가 대학교에 들어갈 때 대학 등록금으로 내줬던 착한 언니였어요. 그런 언니가 회사 지인의 소개로 변호사인 예비 형부를 만나게 된 거예요. 편의상 앞으로는 그냥 형부라고 말할게요. 형부는 정말 언니한테 잘해줬어요. 언니가 죽으라고 하면 죽는 시늉도 하는 양반이었거든요. 처음에 형부와 결혼 얘기가 오갈 때 언니는 가진 게 없다고 걱정이 많았어요. 집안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부모님이 두 분 다 살아계신 게 아니잖아요. 혹시나 시댁에서 집안도 별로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니까짓 게 감히 우리 잘난 변호사 아들 데려간다고 싫어하지 않을까 매일같이 걱정했어요. 하지만 이때까지 했던 걱정들이 다 쓸데없는 짓이었던 거예요. 형부도 홀어머니 밑에서 크셨고 처음부터 좋은 형편은 아니셨대요. 그래서 언니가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 어머니께서 다정하게 안아주셨다고 해요. 아이고 우리 새아가 어디서 이런 예쁜 아이를 데리고 왔을꼬. 얼른 들어오렴. 내가 너 오면 먹이려고 음식을 상다리 부서지게 준비했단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빈손으로 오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과일 바구니라도 준비했어요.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어머, 내가 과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벌써부터 이렇게 이쁜 짓을 할까? 만약 내가 과일을 안 좋아한다고 해도 우리 새아가가 준 건데 억지로라도 다 먹어야지. 이렇게 좋아해 주실 줄 알았으면 진작 찾아뵐 걸 그랬나 봐요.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해요. 저는 가진 것도 없이 잘난 오빠 데려가고 거기다 이런 귀한 대접을 받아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게 무슨 소리니? 못난 우리 아들 너같이 착한 애가 데려가줘서 나야 너무 고맙지. 가난하게 태어난 건 죄가 아니란다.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지 않니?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 언니의 시어머니가 되실 분은 형부만큼이나 좋으신 분이셨어요. 그렇게 언니네는 쉽게 상견례를 하고 결혼 날짜를 잡을 수 있었어요. 결혼을 앞두고 언니와 형부는 들뜬 마음으로 둘이서 여행을 갔어요. 저는 그때로 다시 돌아가서 여행을 가지 말라고 뜯어 말렸어야 했어요. 언니에게 잘 가다 오라고 마중 나갔던 과거에 제 자신한테 너무 자괴감 들더라고요. 아니, 어쩌면 이 일 덕분에 쓰레기 같은 인간을 거를 수 있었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행을 갔던 언니와 형부가 늦은 밤에 집으로 돌아오던 중 거의 다 와가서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그래도 다행히 언니와 형부 둘 다 무사하다고 하더라고요. 뒤에서 트럭이 먼저 언니네 차를 박았는데 결혼 앞두고 괜히 큰일 내지 말자 싶어서 트럭 아저씨한테 잘잘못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바로 왔다는 거예요. 저는 사고 다음날 들은 거라 차 별로 안 깨졌겠지라고 생각하고 제가 잠시 차를 빌려 쓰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뒤에서 박은 것 치곤 앞도 만만치 않게 깨져 있는 겁니다. 꼭 차 앞부분에 누군가 큰 바위를 던진 것 마냥 움푹 들어가 찌그러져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버스 타야겠다며 그냥 지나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지 말걸, 그때 더 열심히 차를 살필 걸 싶습니다. 그랬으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거냐 말이에요. 사고가 일어나고 며칠 뒤 저희 집에 경찰이 찾아왔어요. 지금 급하게 언니를 찾고 있다고 혹시 집에 있냐면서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땡땡 경찰서에서 온 경찰들입니다. 혹시 박수현 씨 여기에 계십니까? 이번에 일어난 사건 때문에 저희랑 같이 서로 동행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경찰이요? 저희 언니인데 무슨 사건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혹시 언니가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거예요? 뭐야? 아침부터 왜 이렇게 시끄러워? 누가 왔어? 어? 경찰들이 우리 집에 무슨 일로 오셨대? 박수현 씨?
저희랑 같이 서로 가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땡땡가 땡땡땡땡 차주 맞으시죠? 당신을 뺑소니범으로 체포합니다. 주말이라 집에서 쉬고 있던 언니가 무슨 일이냐며 현관으로 나왔어요. 언니가 나오자마자 경찰이 다짜고짜 언니 손목에 수갑을 채우더니 글쎄 뺑소니범으로 언니를 체포한다는 거예요. 드라마에서만 듣던 미란다 원칙을 실제로는 처음 들어봤어요. 하지만 언니는 몇 년째 장롱면허 수준으로 운전을 잘할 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 자신의 운전 실력을 잘하는 언니가 평소에 집 앞 잠깐 마트 갈 때 말곤 차 운전도 잘 안 하는데 느닷없이 뺑소니를 했다고 하니 저희는 도저히 믿기지 않았어요. 당사자인 언니도 그런 적이 없으니 영문도 모른 채 자기는 아니라고 소리 지르며 잡혀갔어요. 저 또한 상황 파악이 전혀 안 되었고 엄마는 뺑소니범이라는 소리에 그 자리에서 기절하셨어요. 결국 언니는 가해자 신분으로 재판까지 가게 되었어요. 재판에 제가 참관하게 되었는데 언니는 본인이 한 일이라고 인정하더라고요. 저는 재판 중에 일어난 언니의 모든 행동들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 사건에 엄청난 무언가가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언니는 모든 혐의를 인정하고 교도소에 들어갔어요. 저는 언니의 재판이 끝나자마자 곧장 형부가 있는 로펌으로 찾아갔어요. 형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언니가 왜 뺑소니범으로 잡혀가는 건데요? 저희 언니 운전 실력 형부도 잘 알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일이에요? 뭔가 잘못된 거죠? 처제, 이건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모든 증거들이 다 수연이를 가리키고 있었어. 진짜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었다고. 나한테 와봤자 해결된 건 하나도 없어. 말이 되냐고요. 운전이라고 해봤자 집 앞 5분 거리 마트 갈 때 말곤 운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이거 뭔가 잘못됐어요. 나 이 일 절대 그냥 못 넘어가요. 진범 형부가 못 찾아내면 제가 찾아내요. 형부는 자신이 나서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며 이 사건에 아예 손을 떼버렸어요. 저는 그런 형부의 태도가 너무 의심스러웠어요. 왜냐면 그게 언니 차였긴 하지만 거의 형부가 운전하고 다녔거든요. 그리고 최근 들어 형부가 차를 새로 사서 애지중지 여긴다고 거의 언니 차만 타고 다녔었어요. 특히나 제일 의심스러웠던 점은 본인이 변호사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여자친구인 언니의 변호사로 안 나섰다는 게 제일 이상했었죠. 불행 중 다행인 게 제 남자친구도 변호사였어요.
제 남자친구는 저와 고등학생 때부터 알고 지냈고 원래는 검사를 준비하던 와중에 무엇 때문인지 모르겠으나 변호사로 생각을 바꿨더라고요. 형부처럼 로펌 출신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인맥이 넓어서 로펌 변호사들이랑 친한 편이더라고요. 당연히 형부와도 제가 알기 전부터 친하게 지내던 사이였고요. 남친이 몰래 형부한테 수상한 점이 없는지 캐내려고 했었는데 제 귀에 들어갈까봐 그런 건지 도저히 그 사건에 대해 입을 안 연다고 하더라고요. 아, 수연아 미안해. 나도 누님 일에 도움을 주고 싶었는데 그 형님이 당최 입을 안 여네. 무슨 말이라도 해야 뭘 물어보는데 아무 말도 안 해. 나보고 피곤하다고 계속 가라는 거야. 너가 뭐가 미안해. 괜찮아. 그 인간이 입을 안 여는 건데 너 어떤 수로 알아야겠어. 언젠간 진실은 다 밝혀지게 되어 있으니까 조금만 있으면 뭔가 하나씩 나오겠지. 그렇겠지? 누님이 진짜 그럴 사람이 아니잖아. 내가 누님을 알던 세월이 얼만데 만약 형님이 무슨 짓을 한 거면 진짜 나도 용서 못할 것 같아. 말이라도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혹시나 진짜 작은 거라도 괜찮으니까 뭔가 알아낸다면 꼭 연락 줘. 알겠지? 남친은 제게 알아낸 게 하나도 없어서 저를 볼 면목이 없다며 전혀 도움되지 못했다고 엄청 미안해하더라고요. 그게 남친의 잘못은 아니니까 제가 뭐라고 할 수 없었죠. 그러다 남친이 급하게 제게 전화해서는 그 사건을 처음엔 형부가 맡았었다고 하더라고요. 수연아, 내가 방금 지나가다가 빅뉴스를 들었거든? 이야, 형님 진짜 몹쓸 사람이네. 사람들이 하는 얘기 들었는데 그 뺑소니 사건 원래 형님이 맡기로 했던 사건이래. 뭐? 근데 왜 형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 사건을 맡은 거래? 형부가 우리 언니 제일 잘 알잖아. 누명 벗게 해줘야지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이유는 나도 몰라. 떠들고 있던 사람들도 이유는 모르는 것 같더라고. 그냥 증거만 싹 다 모아서 다른 사람한테 사건 넘겼다더라고. 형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그게 제대로 된 증거는 맞아? 확실한 증거들이냐고. 혹시 너무 확실한 증거라서 변호를 못할 것 같아서 그런 건가? 그것까진 모르겠어. 근데 형님은 하필 증거를 넘겨도 그런 사람한테 넘기냐? 사건 빨리 끝내고 싶어서 단면만 보고 범인 같은 사람 무조건 몰고 가는 악질 변호사한테 말이야.
여자친구 대변도 안 해준 것도 모자라 거기다 귀찮아서 사건 빨리 끝내려고 제대로 일도 안 하는 변호사한테 자기 여자친구 사건을 넘기다니요. 남친한테 들은 형부의 태도에 화가 나는 걸 넘어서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남친은 저와 통화를 마치고 형부 사무실로 들어갔대요. 애초에 형부한테 서류 줄 게 있어서 가던 길에 그 얘기를 듣고 저한테 바로 연락했다고 하더라고요. 들어가니까 형부는 안 보이고 형부 컴퓨터 근처에 떨어진 USB 하나를 발견하게 됐대요. 원래는 들고 나오면 안 되는 건데 뭔가 저걸 지금 챙겨야 한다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었다고 해요. 남친은 몰래 그 USB를 챙겨 나와 본인 사무실에서 확인해보니 언니 뺑소니 사건 관련 자료들이 들어있었대요. 파일을 클릭해보는데 남친은 순간 너무 놀라서 본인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단순 사건 자료가 아니라 사건 자료의 원본이었던 거죠. 실제 그날 운전했던 뺑소니 범인은 다름 아닌 형부였어요. 언니 차에 있던 블랙박스 영상을 형부가 들고 있었는데요. 그 영상엔 형부가 운전했다는 증거들이 있었어요. 자기야, 나 노래 틀어도 돼? 자기 운전 방해 안 되게 소리 작게 해서 들게. 지금 이렇게 간 건 조금 지루하지 않아? 졸릴 수도 있고. 나는 상관없어. 오히려 시끄러운 게 좋지. 자기 말처럼 밤이라 운전하다가 졸 수도 있는 거니까. 신나는 거 들으면서 가자. 잠이 깜짝 놀라서 확 달아나게. 좋아. 내가 그럴 줄 알고 아주 신나는 노래들로 리스트 뽑아놨지요. 잠이 올 새도 없을 거야. 내가 다 쫓아낼 거니까. 영상엔 이런 대화가 있었는데 형부가 이걸 프로그램으로 음성을 살짝 바꿔서 조작했더라고요. 누가 들으면 정말 언니가 운전했다고 믿을 정도였어요. 저도 재판장에서 증거 영상으로 조작된 영상을 들었을 때 초반에 대충 듣고 솔직히 언니가 진짜 범인이었구나 싶었던 적이 잠깐 있었거든요. 하지만 들으면 들을수록 어딘가 살짝 실제 언니 목소리랑 다르다고 느꼈었어요. 역시나 형부가 조작해서 만든 증거였더라고요. 형부는 일부러 모든 증거들이 언니를 향하게 다 맞춰놨더라고요. 그래서 법 모르고 힘없는 언니가 쉽게 범인으로 몰릴 수 있었던 거죠. 저는 어떻게 잔인하고 통쾌하게 복수를 해줘야 할까 싶었어요. 남친도 이걸 보더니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이건 그냥 넘어가선 안 된다고 했고요. 이 USB는 언제 어떻게 써야 할 카드일까? 잘만 하면 변호사 생활은 무슨 인생까지 한 방에 날아가게 할 수 있는데 말이야. 자기야, 난 자기가 이럴 때마다 무서워. 하지만 이건 형님이 잘못한 거지. 무고한 사람을 이렇게 범죄자로 몰고 가도 되냐고.
형님, 지금 이 사건으로 지은 죄만 몇 개야. 나 그 인간이 지은 죄목들로 모조리 고소해볼까 해. 언니는 착해서 그냥 넘어갔지만 난 절대로 이대로 못 넘어가지. 괘씸한 예비 형부한테 어떻게 복수할지 하루 종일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서 남친에게 부탁해서 고소장을 준비했었습니다. 그러나 이게 무슨 일인지 갑자기 경찰서에서 실제 뺑소니범이 나타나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형부가 언니한테 미안해서 자수라도 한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하는 일 전부 팽개치고 당장 경찰서로 뛰어갔죠. 경찰서에 도착하니 형부가 아닌 웬 처음 보는 남자가 죄송하다며 연신 고개를 숙이더라고요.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그러면 안 됐는데 저도 너무 무서워서 그랬어요. 먹여 살려야 할 가족들도 있고요. 저 아니면 저희 집 다 굶어 죽어서 잠시 미쳐섰나 봐요. 아무리 그래도 이러면 안 됐죠. 아저씨 대신 누명 쓰고 감옥에 가신 분 인생은 어떡합니까? 아저씨 졸음운전 하나 때문에 아무 잘못도 없이 피해본 사람이 지금 몇이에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거기 앞에 사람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경찰한테 이게 무슨 말이냐고 소리를 질렀더니 하는 말이 사고 당시 언니 차 뒤에 트럭 운전자가 졸음운전 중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트럭이 길 건너던 사람을 못 보는 바람에 그 피해자가 튕겨져서 그대로 언니 차 쪽으로 넘어와 버린 거죠. 그런데 언니 차 앞에서 쿵 하고 사람이 부딪히니 범퍼 쪽도 찌그러지고 이 모든 상황에 언니 차를 몰고 있던 형부는 당황했는지 상황도 따지지 않고 자기가 사람을 쳤다고 생각해서 줄행랑을 친 거였어요. 하지만 그날 늦은 밤이라 주변에 목격자도 없었고 트럭 블랙박스는 고장나서 녹화가 안 되고 있었대요. 언니 차도 하필이면 메모리가 꽉 차서 사고가 났던 그 시간엔 녹화가 안 되고 있었죠. 그런데 트럭 기사가 계속 악몽을 꾸고 가만히 있어도 양심이 찔려서 자수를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트럭 운전사가 자수한 덕분에 언니는 혐의라도 벗을 수 있었어요. 저는 도대체 왜 언니가 하지도 않은 잘못까지 인정했다고 말했는지 너무 화가 났어요. 언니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하지도 않은 짓을 했다고 인정한 거야? 교도소가 무섭지도 않아서? 형부가 운전했었다고 왜 말을 안 해? 내가 경찰서 들어가자마자 모든 증거들이 전부 내가 그랬다고 말하고 있었어. 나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어. 그리고 남편도 그러라고 했고.
그냥 내 잘못이구나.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 그래도 그렇지 형부가 운전했었다고 말이라도 해봤어야지. 증거들이 조작됐다고 말할 수 있었잖아. 그놈의 거지 같은 사랑이 뭔지. 처음엔 남친 힘들게 변호사 됐는데 인생 망치고 싶지 않았어. 근데 증거 영상을 보고 남친이 작정하고 나를 버렸구나 싶었어. 그때 처음 내가 배신당했다는 걸 알았어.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언니는 당시 노랫소리에도 잠을 못 이겨 결국 형부 옆에서 혼자 자고 있었고 사고가 나면서 차가 부서지는 소리에 깨던 터라 비몽사몽해서 전혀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언니는 그래서 사고에 대한 상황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고 그냥 뒤에서 트럭이 박았구나 그 정도였고 형부만 놀라서 핸들에 머리 박고 있다가 차 앞에 떨어진 그 광경을 보고 자신이 사람을 쳤다고 생각하고 못 본 척 도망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형부는 본인이 사람을 쳤다고 믿고 있어서 이대로 변호사 생활이 끝날까봐 모든 증거들을 언니가 범인으로 짜집기를 해놓았던 것이었죠. 언니의 혐의를 벗었다고 하나 전 절대 형부를 이대로 용서할 수 없었어요. 남친에게 받았던 증거를 모조리 모아서 증거인멸 및 위조죄와 무고죄, 명예훼손죄로 형부를 고소했고 조작했던 증거들을 인터넷에 뿌리면서 로펌 변호사의 실태라고 익명으로 글을 올렸어요. 댓글은 난리가 났고 실시간으로 여러 커뮤니티에서 제 글을 퍼가기 시작했어요. 결국 형부는 변호사 생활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재판장에 서게 되었어요. 판사는 법을 잘 알고 이걸 악용한 형부를 보고 괘씸하다며 최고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사람의 탈을 쓰고 어떻게 이런 무거운 짓을 벌일 수 있을까요? 이 사건으로 인간이 지닌 추악함의 끝은 어디까지인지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게 쉽지 않다지만 이 정도로 쓴맛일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여러분들은 저희 언니가 겪은 사건 사고 안 겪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가족으로서 너무 마음이 찢어졌어요. 그것도 결혼할 예비형부가 이런 짓을 할 줄 알았겠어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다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